자, 짜란! 마라샹궈 한번 해 먹어볼게요. 오, 너무 맛있겠죠? 와우. 이게 무슨 맛일지? 너무 재밌잖아. 안녕하세요. 태경씨가 선물해줬거든요. 대만 갔다가. 제가 오늘 뭐 할 거냐면, 자, 짜란! 이게 뭐냐면요, 메주거든요? 이걸로 푸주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푸주 맨날 틱톡이랑 영상에서만 집게로 이렇게 쑥 해서 이렇게 걸어놓고 말리는 거더라고요. 해보려고요. 3시간 정도 불려놨거든요. 벌써 이렇게 불었어요. 저희 언니가 협찬해줬거든요. 이걸로 한번 메주를 갈아볼 생각입니다. 이거를 넣어서 한번 갈아볼게요. 자, 오. 물을 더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. 물이 물찍해야 되던데. 이제 갈아온 물을 면보에 한번 걸어줄게요. 나 할 수 있지? 다 들어가네? 면수만 걷어줍니다. 안 돼! 이거를 쭉 짜줍니다. 오야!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걸쭉하거든요? 이게 맞나요? 이거를 부어줘요. 사실 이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. 제가 지금 처음이어가지고 제가 맨날 사 먹기만 하다가 지금 떨리거든요. 근데 거품을 좀 <laughs> 걷어내야 될 것 같아서 걷어내볼게요. 과연 제가 만든 게 푸주가 될까요? 제가 거품을 거의 다 걷어냈거든요? 이게 막이 언제 생기죠? 오오, 보인다. 자, 1차 도전. 1차 도전. 들어 올립니다. 와우! 대박! 완전 푸주잖아. 기분이 좋은데요? 성공해서? 이거 이렇게도 놓고. 이거 봐! 완전 대박이잖아! 너무 재밌잖아. 이렇게 잡아서 호잇! 오! 너무 잘 되잖아! 완전 요리에 소질이 있잖아, 나. 자, 짜란! 완전 짱이죠? 중국에서만 보던 그 푸주 제가 엄청 많이 만들었거든요? 에어프라이기에 건조기 기능이 있거든요? 그거 한번 써보려고요. 이렇게 건조기에 돌려볼게요. 완전 잘 말랐거든요? 근데 약간 유부 느낌으로 말랐어요. 제가 너무 두껍게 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. 마라샹궈 한번 해 먹어볼게요. 이거 반만 쓸 거예요. 뿅! 어, 뜨거워. 오! 너무 맛있겠죠? 푸주라고 말하고 유부인 이걸 넣어보겠습니다. 뿅! 바로 먹어볼게요. 짠! 이게 제가 만든 푸주거든요? 와우. 이게 무슨 맛일지?
이거 덜 익은 유부 맛이거든요? 사드세요. 그래도 맛있어. 소시지. 그래도 역시 마라 소스가 캐리해주네요. 소시지 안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. 집에서 만든 푸주인데 집에서 만든 유부로 제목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도전해보는 건 나쁘지 않았다.